자, 이번에는 신뢰성 제고 방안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항목의 수를 늘립니다. 모호함을 제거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미 신뢰성이 있다고 인정이 된 다른 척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걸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응답자를 배려해서 환경이나 분위기를 조성을 해서 일관성을 좀 유지할 수 있게 만들고, 그렇죠? 누구나 이해하기 쉽도록 언어를 쉽게 조정해야 되고, 또 유사한 내용은 이렇게 또 두 번 정도 물어서 문항수를 늘려주면 좋습니다. 너무 어려워하거나 관심 없어 하는 내용들은 굳이 그 척도에 넣지 않는 게 좋겠죠. 자, 타당도하고 신뢰도 관계 볼게요. 자, 지금 사회조사 분석사가 요 그림 엄청 좋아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내가 측정하고자 하는 참값은 여기 있는데 항상 나는 어디를 추정하냐면 추정은 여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만큼 오차가 계속 발생해요. 이거를 편향편이라고 해요. 자, 이 경우 그러나 아주 추정값을 계속 좀 꾸준하게 일관되게 이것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비체계적인 오차는, 무작위적 오차는 어떻게 해요? 믿을만 하죠. 꾸준히 이렇게 일관되게 추정이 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자료는 뭐냐면 타당도는 떨어지지만 신뢰성은 확보가 됐다 이렇게 봐요. 자, 과녁의 가운데를 조준하고 쏜 화살이 모두 가장자리로 간다. 이것은 신뢰성은 높으나 타당성은 낮다. 신뢰할 수는 있지만 타당하다고 보기는 어렵다. 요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떤 문제들이 나오는지를 쭉 한번 살펴볼까요? 측정의 신뢰성을 높이는 방법으로 틀린 것은 모호성을 제거하고 일관된 태도로 면접하고 가능하면 단일 문항이 아니라 유사한 문항이라도 두 번씩 이렇게 물어서 응답의 그 문항수를 늘려주면 신뢰도가 올라갑니다. 따라서 3번이 틀린 설명입니다. 측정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거리가 먼 것은 자, 측정 항목의 수를 늘려주고 내용을 명확하게 합니다. 그리고 응답자를 배려한 환경이나 분위기를 조성하죠. 그러나 최대한 뭐 측정 시점을 길게 정한다 이런 거는 아니죠.
측정의 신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거리가 먼 것은 모르는 내용은 측정하면 안 되고 모호성은 제거하고 측정 항목의 수는 늘립니다. 그러나 측정 도구에 포함된 내용이 측정하고자 하는 내용을 대표할 수 있도록 한다. 이거는 타당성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신뢰도를 향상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 자, 중요한 질문일 경우에 두 번 이상 질문합니다. 모호성을 제거하기 위해서 내용을 명확히 합니다. 이전 조사에서 신뢰성이 있다고 인정된 측도를 이용합니다. 조사 대상자가 모르거나 전혀 관심이 없는 내용은 가급적 제외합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설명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사회조사에서 신뢰도가 높은 자료를 얻기 위한 방안으로 거리가 먼 것은요. 면접자들의 면접 태도의 일관성 중요하죠. 그 다음에 동일한 개념이나 속성을 측정하기 위한 항목은 없어야 된다. 아니죠. 문항수를 좀 늘려주면 좋습니다. 따라서 거리가 먼 것은 2번입니다. 신뢰도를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거리가 먼 것, 모호성을 제거하고 문항을 늘리는 거죠. 따라서 2번이 정답. 신뢰성을 높이는 방법으로 거리가 먼 것은 문항수를 늘린다 해야지 맞죠. 그래서 1번이 정답. 신뢰성을 높이는 방법과 거리가 먼 것은 문항수를 늘려야지 줄이면 안 됩니다. 1번이 정답입니다. 자, 요런 문제가 사회조사 분석사가 좋아하는 문제네요. 측정의 신뢰성을 높이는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모호성을 없애고 동일한 개념이나 속성을 측정하기 위해서 여러 개의 항목보다 단일 항목을 쓰는 게 아니라 좀 유사한 걸 재더라도 2회 이상 재주는 겁니다. 따라서 2번이 적절하지 않습니다. 측정 과정에서 신뢰성을 높이기 위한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다양한 면접 방식 적용하면 안 되겠죠. 일관되게 해야 되겠죠. 신뢰성을 높이는 방법과 거리가 먼 것은 동일하거나 유사한 질문을 2회 이상 하는 것이 문항수를 늘리고 신뢰도를 높이는 방법이 됩니다. 3번이 정답. 측정의 신뢰도 제고 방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측정 도구를 구성하는 문항의 개념을 명확히 한다. 그렇죠? 그 다음에 측정 항목 수를 줄인다. 줄이는 게 아니라 늘린다고 했죠. 자, 어떤 문제 좋아하는지 좀 모아서 보니까, 주제별로 모아서 보니까 잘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측정의 신뢰도를 높이는 방법으로 틀린 것은 측정 도구의 내용을 명확히 하고 사전 교육을 충분히 하고 조사자가 모르는 내용은 가급적 제외하고, 그렇죠? 3번이 틀린 설명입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문항의 수를 늘리면 됩니다. 자, 측정의 신뢰도와 타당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동일인이 한 체중계로 여러 번 쟀다. 그랬을 때에 여러 번 몸무게를 측정하는 것은 신뢰도와 관련이 있는 거죠. 반복적으로 했는데 오차, 무작위적 오차가 작아서 언제나 일관되고 예측 가능하고 안정되게 값을 준다. 그러면 신뢰도와 관련된 값입니다. 설명입니다. 측정 도구의 높은 신뢰성이 높은 타당성을 보증하지는 않습니다. 이건 맞아요. 옳은 설명입니다. 측정 도구의 타당도를 검사하기 위해서 반분법을 쓴다. 이건 신뢰도를 보는 방법이죠. 기준 관련 타당도는 대표성에 관한 것이다. 측정 도구의 대표성에 관한 것이다. 자, 그것은 기준 관련 타당도는 타당도를 보는 거죠. 자, 다음 설명, 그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건 뭡니까? 신뢰성은 높으나 타당성이 이만큼의 편의가 있기 때문에 타당성이 낮다고 봅니다. 과녁 한가운데를 조준하고 쏜 화살 5개가 가장자리에 5번 딱 맞췄다. 이러면 신뢰도와 타당도, 그런데 동일한 위치에 집중적으로 분포했습니다. 이럴 때에는 신뢰도는 높지만 타당도가 낮다고 봅니다. 왜? 여기서 이만큼의 거리가 있으니까 편의가 발생했다고 보는 거죠. 자, 유사한 문제가 지금 계속해서 나옵니다. 척도의 신뢰도와 타당도 관계를 표적과 탄착에 비유한 그림에 해당되는 척도의 특성, 이건 뭡니까? 신뢰할 수 있으나 타당하지 않다. 자, 이거 중에서 신뢰할 수 있으나 타당하지 않은 것은 1번이죠. 어떤 선생님이 지능지수를 측정하기 위해서 정확하기로 소문난 체중계를 가지고 조사를 했다? 그러면 내가 측정하고자 한 것은 측정할 수가 없죠. 이것은 타당도, 내가 측정하려고 하는 개념을 측정하는 게 아닙니다. 타당도는 낮아요.
그러나 아주 정확하기로 소문이 났다 하는 것은 신뢰할 만한 기계라는 거죠. 따라서 신뢰도는 높습니다. 다음 사례의 측정에 대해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은 초등학교 어린이들의 발달 상태를 조사하기 위해서 체중계를 이용했습니다. 몸무게를 측정했는데 항상 일관되게 하면 신뢰도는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측정하려고 하는 것은 몸무게인데 몸무게를 항상 2.5kg만큼 더 무겁게 편향을 가지고 측정해 준다는 것은 타당도는 낮다고 볼 수 있죠. 타당도는 낮다. 여기 2번이 정답이네요. 다음 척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고객 만족도에 관한 척도를 개발했습니다. 이 척도를 계속적으로 사용해 본 결과 언제나 비슷한 결과를 얻었어요. 자, 이렇다는 이야기는 신뢰도는 높다, 신뢰할 만하다고 볼 수 있죠. 자, 그런데 다른 고객 만족도 척도하고 연관성을 검증하니까 이거 너무 낮아요. 그러면 준거 타당도는 낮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타당성은 없지만 신뢰도는 있다라는 1번이 정답입니다. 자, 22번 보겠습니다. 타당도와 신뢰도의 설명에 대해서 틀린 것은 한번 볼게요. 타당도가 있다. 편의가 없이 내가 재고자 하는 것을 잘 잰다. 그러면 항상 신뢰도가 있다. 네, 맞습니다. 신뢰도가 없다. 잴 때마다 믿을 수가 없다. 그런데 그런 측정이 항상 타당도가 있을 수가 있나요? 없죠. 2번이 정답입니다. 신뢰도가 있는 측정은 타당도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타당도가 없는 측정은 신뢰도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신뢰도와 타당도 간의 관계에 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 골라보겠습니다. 신뢰도가 높은 측정은 항상 타당도가 있다. 우리 봤었잖아요. 아까 신뢰도가 높아도 타당도 없을 수 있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신뢰도와 타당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신뢰도가 높다고 해서 반드시 타당도가 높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맞죠? 타당도가 신뢰도에 비해 확보하기가 어렵죠. 어렵다고 했습니다. 2번이 정답입니다. 측정의 신뢰도와 타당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반분법은 신뢰도 측정 방법이다. 맞습니다. 내적 타당도는 측정의 정확성이다.
측정의 정확성은 신뢰도죠, 신뢰도. 자, 2번이 정답입니다. 측정 도구의 타당도와 신뢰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측정값은 참값과 비체계적인 오차인 확률 오차와 체계적인 오차의 합으로 표현된다. 맞습니다. 1번이 정답이네요. 측정 오차는 체계 오차의 부분도 포함하는데 이는 타당도와 관련된 부분이죠. 측정 오차가 0이고 체계 오차가 발생할 경우에 타당도가 낮지만 신뢰는 할 수 있다. 이렇게 바뀌어서 지금 설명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체계 오차는 0이고 확률 오차가 존재한다. 그러면 신뢰할 수 없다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틀린 설명입니다. 자, 여기서 사회조사에서 측정을 할 때 두 가지 문제를 고려해야 된다. 첫 번째로는 측정하고자 하는 것을 제대로 측정하는가 하는 타당성의 문제이고요. 두 번째는 반복적으로 했을 때 같은 값을 계속적으로 주는가 하는 신뢰성의 문제입니다. 타당성, 신뢰성 연결된 1번이 정답이네요. 자, 이번에는 자료 처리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우선 자료를 부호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설문조사를 해서 받은 응답을 컴퓨터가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부호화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예를 들면 우리가 200명을 대상으로 남녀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직무만족도 조사를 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매우 만족이라고 대답을 하면 7, 매우 불만이다 대답하면 1이라고 응답을 했다. 이런 식으로 어떻게 부호화할지를 사전에 정하는 겁니다. 그쵸? 그리고 남자는 1, 여자는 2라는 숫자를 부여해서 부호화하겠다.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는 겁니다. 자, 응답된 설문 항목에 기초해서 자료값이 가질 수 있는 범위를 정합니다. 그리고 결측이 있으면 어떤 식으로 표현할지도 나타냅니다. 그렇죠? 개방형 응답 변수일 경우에도 어떤 식으로 응답 내용을 부호화할지 결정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부호화 지침서, codebook이라고 하는데 데이터 codebook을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부호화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코딩은 질문지 작성 전에 합니까? 질문을 설문조사가 끝나야 하죠. 그래서 1번이 틀린 설명입니다. 다음 중 일반적으로 코드북에 포함되는 항목과 거리가 먼 것은 변수명, 변수값, 그 다음에 자료 파일에서의 변수가 어디에 들어있는지 이런 것들은 나타내지만 모집단이 뭔가 하는 것을 코드북에 담지는 않습니다. 자료 처리 과정에서 제작하는 부호책, 코드북 있죠. 이것에 필요하지 않은 것은 변수 이름이나 유형이나 설명은 좀 전에 보신 것처럼 필요해요. 그런데 통계적 유의 수준은 내가 가설 검정을 할 때 5%를 쓰겠다 하는 것은 코드북에 쓸 내용은 아닙니다. 자, 4번 가장 올바른 자료 처리 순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은 설문 응답 내용을 먼저 검토를 하겠죠. 검토를 하고 난 뒤에 자료를 편집해요. 그러니까 자료가 정합성에 부합하는지를 먼저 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결측이 있다라면 결측이 있는 자료는 내가 9로 응답을 하겠다든지 이렇게 코딩을 하겠다든지 이렇게 코드 부호를 설정해서 코드북을 작성한 뒤에 그리고 코딩을 하면 되겠죠. 1번이 정답입니다. 자, 무응답을 처리하는 방법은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료가 아주 방대해요. 그래서 표본의 수가 많은데 그 중에서 결측이 아주 일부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냥 그 결측치가 있는 그 개체를 삭제를 할 수 있습니다. 결측치를 제거를 해버릴 수 있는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 그러면 평균이나 중앙값 등으로 대체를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변수의 그 변수와의 연관성을 따져가지고 회귀식을 이용한 대체를 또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료의 결측치를 처리하는 방법 중에서 표본수가 많은데 상대적으로 아주 적은 수의 결측치가 존재한다. 그러면 결측치를 제거를 해버리는 게 가장 완결성을 확보하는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료 편집 과정에서 발견한 응답되지 않은 설문 문항에 대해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한번 볼게요. 응답되지 않은 설문 문항에 해당하는 변수의 값은 결측값으로 처리한다. 그럴 수 있습니다. 특정 설문 문항에 응답하지 않은 사례가 많을 경우에 해당 문항에 어떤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지를 검토해 볼 필요가 당연히 있겠죠. 이건 사실은 사전조사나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미리 파악했었으면 좋았을 그런 내용입니다.
자, 대부분의 사례에서 응답하지 않은 설문 문항은 분석에서 제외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렇죠. 대부분 그 문항을 건너뛰었다 이러면 분석할 수가 없어요. 뭘 채우는 게 오히려 오류를 더 이렇게 bias를 가지고 오는 게 되죠. 특정 문항 설문에 대해서 어떤 사례들은 응답한 반면에 어떤 사례들은 응답하지 않았다. 그러면 그 설문 문항으로부터 유용한 정보를 얻는다는 것은 좀 불가능하다. 자, 어떤 것들은 응답을 하고 어떤 건 응답을 안 했다. 그러면 다른 응답한 사례에서 유용한 정보를 찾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4번이 틀린 설명입니다. 다른 것은 옳고 4번은 틀린 설명입니다. 자, 결측 자료의 처리 방법으로 적절한 것은 결측값을 어떤 평균이나 다른 값들을 가지고 대체 imputation 채워서 볼 수가 있고요. 난수표를 추출해서 점수를 대체해서 사용한다? 이건 뭐 적절한 방법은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유사 사례를 추출해서 그 사례에 기재된 내용을 대체해서 사용한다. 즉, 결측 자료가 50% 이상이 된다 하더라도 사례수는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한다. 적절한 방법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응답 내용의 부호화 볼게요. 자료 분석을 위해서는 모든 자료가 숫자 또는 문자로 입력이 돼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귀하의 성별은 이렇게 했으면 남자는 1, 여자는 2에 이렇게 코드를 부여하겠다라고 데이터 코드북이 완성이 돼 있어야 된다 그랬죠. 보기가 번호로 된 경우에는 그 번호를 입력시키면 되지만 문자나 뭐 개방형이나 이런 것들도 숫자형으로 고쳐주면 좋습니다. 자, 자료 항목별로 각 응답에 해당하는 숫자나 기호를 부여하는 과정을 우리가 코딩이라고 합니다. 변수의 코딩에서 유의해야 할 점이 아닌 것은 가능한 실제 값을 부여하면 좋습니다. 각 변수의 실질적인 의미를 잃지 않는 한도 내에서 가능한 실제 값을 부여하지 가능한 큰 값을 부여하는 것 아닙니다. 빈칸은 실질적인 부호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결측이니까. 그리고 각 변수는 응답 범위를 자세히 설정해야 됩니다. 따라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자료를 입력하고 검토하는 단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료를 분석할 때는 수집된 자료가 일단 편집하고 정정하고 또 보완되어야 되는 부분이나 삭제되어야 되는 부분이 없는가, 이런 것들을 검토해서 그것을 분석 전에 반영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데이터를 클리닝하는 자료 정선 과정이 되겠습니다. 수집된 자료의 편집 과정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전체 자료의 일관성을 유지하면서 편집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코딩 과정에서 다양한 응답이 분류될 수 있도록 사전에 이 코드북을 통해서 처리해 놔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완결이 되지 않은 설문 문항이 있다. 그러면 응답자와 접촉이 가능하다면 다시 연락을 해서 몇 개 무응답 처리된 부분을 물어서 완결을 시키거나, 그렇지 않으면 결측 처리로 해야 되겠죠. 자, 우리가 원시 자료를 생성을 해가지고 이 응답 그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빈도표를 작성해서 혹시 1, 2, 3, 4, 5 만족도는 5점 정도, 5점, 1에서 5점까지밖에 입력할 수가 없는데, 예를 들면 뭐 6점이라든지 66이라든지 33이라든지 이런 값들이 입력돼 있다 하면 그것을 빈도표를 먼저 작성해서 살펴봅니다. 잘못 입력된 값이 없는지. 그래서 이제 응답 항목별로 특성을 기초로 빈도 분석을 해서 최종 원시 자료를 생성하게 됩니다. 자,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회조사 시에 수집된 자료를 편집, 정정, 보완하는 이러한 그 필요가 발생하는 단계는 분석 단계입니다. 그죠? 수집된 자료의 편집 과정에서 주의해야 될 상황과 거리가 먼 것. 자료를 편집하는 과정은 전체적으로 일관성 있게 진행돼야 됩니다. 맞습니다. 코드북의 내용에는 문자로 입력된 변수를 포함해서는 안 된다. 이건 아니에요. 예를 들면 남자는 M, 여자는 F로 입력하겠다. 이것도 코드 부호화한 거거든요. 따라서 2번이 틀린 설명입니다. 자, 입력된 자료의 정합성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일단 응답의 빈도 분석을 통해서 이상하게 입력된 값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봅니다. 그리고 최소값, 최대값을 봐가지고 예를 들면 0에서 100점까지 점수를 가질 수 있는데 예를 들어 뭐 132점을 가진다든지 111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잘못 입력됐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최대 최소값을 기술 통계값도 살펴봐야 될 거고요. 그죠? 그래서 이제 정합성을 판단한다는 것이 입력된 자료가 제대로 입력 오류가 없이 잘 입력됐는지를 보는 거예요. 문제가 어떤 문제가 나왔느냐면요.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코딩 과정상의 오류를 찾아내기 위한 분석 방법과 거리가 먼 것, 해당 질문에 대한 빈도 분석을 할 수 있고요. 최대값, 최소값, 평균 등의 값을 미리 사전에 기술 통계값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뭔가 잘못 입력된 응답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 고유번호, 설문지 고유번호를 찾아가서 그 사람이 실제로 뭐라고 응답을 했는지를 보고 자료를 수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응답이 일관되냐 안 되냐 하는 것은 신뢰도의 문제거든요. 따라서 자료 코딩 과정상의 오류를 찾아내는 분석 방법과는 거리가 멉니다. 2번이 정답입니다. 자, 입력된 자료의 오류값을 수정하는 방법입니다. 데이터 처리 후에 여러 에러가 발생하는데 이때 이 에러를 찾아내서 수정하는 과정을 우리는 데이터 클리닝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자료 정선이라고 해요. 자료 처리 과정 중에서 편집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요. 편집할 때는 일관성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어떤 거는 뭐 이런 상황에서 결측값을 9로 주고 어떤 거는 뭐 또 안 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요. 결측 처리하는 것도 일관되게 그렇게 하셔야 돼요. 응답되지 않은 항목은 다른 응답 항목을 통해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결측값을 대체하는 방법이고 통계학적으로 결측값을 대체하는 방법은 상당히 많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추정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은 틀린 설명입니다. 가급적이면 자료의 완결성을 확보하는 것이 좋고요. 애매모호한 응답은 정당한 판단 기준을 가지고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